그 조립제법에 대해서 할 건데 그거 하기 앞서서 잠시만 지난번에 이거 이야기했던 거 이거 할 줄 알지? 이거 A를 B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이걸 좀 적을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 22를 4로 나눴을 때 몫이 5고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적을 줄 알겠지? 그러니까 얘가 뭐다? 나누는 숫자, 제수, 나누는 몫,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되겠지, 맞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항다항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로 나눴을 때 이게 나누는 식, 제식이 몫, 나머지가 된다는 거. 그리고 이 제식이 얘는 항상 이 R보다 커야 된다는 거. 오케이? 그것만 좀 생각해 주면 돼. 이걸 우리 어렸을 때 이걸 검산식이라 불렀는데 검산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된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 있는 문제도 잠깐 보시면은 A라는 것을 이 다항식 x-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고 그 결과를 이용해서 이 꼬라지로 표현해라 그랬는데 이 직접 나누면 할 줄 알잖아. 이거 저번에 다 이야기했으니까 요거 A 적고 나누는 식, 제식이 적고 몫과 나머지 이렇게 구했을 거야, 맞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얘로 나눴을 때 그랬으니까 얘 적었고, 맞지? 3차식 몫 이거로 나눴을 때 x-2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다. x제곱 플러스 4다. x제곱 플러스 4고 나머지가 9니까 9 이렇게 적을 수 있으면 돼. 그냥 별로 어렵지 않아. 오케이? 나 이제 이거는 니네들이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조립제법을 해보도록 할게. 조립제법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거야. 우리가 앞에서 요런 샘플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을 뭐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하려면은 뭔가 직접 나눠서 말하면 사실 귀찮거든 이게. 일단 해보자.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x가 들어가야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되고 또 빼기 해주면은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3x 나오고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다시 이 마이너스 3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 3을 곱해주면 돼. 그럼 이렇게 또 전개하잖아 이렇게. 그럼 3x 마이너스 3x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3 이렇게 나오고 있다. 또 빼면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됐지? 그럼 이게 바로 몫이 되는 것이고 이게 나머지가 되더라. 이 말 아이가 맞죠? x 마이너스 3이고 이거로 나눴을 때 맞지? 오케이? 이게 이거가 직접 나눗셈인데 이렇게 이 나누는 식 자체가 1차식으로 나눌 때는 조립제법이란 걸 쓰면 아주 편해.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잘 봐봐. 여기다 해볼게. 여기 아까 요거 보면은 요 2차식을 이 2차식을 얘 1차식 이거로 나눴을 때라고 했잖아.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있는 이 계수만 다 적는 거야. 계수만. 오케이? 그럼 1 적고 마이너스 4를 적고 또 1을 이렇게 적어. 오케이? 요 앞에 있는 계수. 그리고 요 제식이를 제로로 만족하는 숫자를 딱 적는 거야. 그 숫자가 얼마인데? 1이잖아. 1. 여기 딱 적어 이렇게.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건 쭉 내려와 그대로. 쭉 내려오면 1이잖아, 맞죠? 그리고 이 두 개를 곱해. 두 개 곱해. 곱해버리면 1대. 여기다 적는 거라. 이 두 개 곱하면 1대잖아, 맞죠? 또 이렇게 두 개 더해. 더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3되지. 또 얘하고 얘하고 곱해. 얘하고 얘하고 곱해. 그럼 마이너스 3 되지, 또. 또 더해. 그럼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러면 여기서 딱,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니은자로 해가지고 이게 바로 나머지가 되는, 나머지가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이 몫이 되는 거야. 이 부분은 상수고 요건 1차항이거든. 그럼 x 마이너스 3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바로 몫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하는 거야. 맞잖아, 지금. 몫이 x 마이너스 3이고 나머지 마이너스 2 맞잖아, 지금. 오케이, 요런 게 하는 겁니다. 요게 바로 조립제법이다. 여러분들 책에 보시면은 다항식 fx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직접 나누지 않고 계수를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걸 조립제법이라 한다 되어 있잖아, 지금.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문제 얘 샘플도 봐봐라. 이 3차식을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랬으니까 조립제법을 쓰는 거야. 이런 것들은 보통. 요 앞에 있는 계수 2, 3, 마이너스 5, 3을 위에다 다 적었지, 이렇게. 됐지? 자, 그리고 니은자를 이렇게 했어. 니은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 나누는 식을 제로로 만족하는 숫자 2를 여기다 딱 적는 거야, 이렇게. 그대로 내려왔지, 이렇게 2라고. 맞지? 두 개 곱하잖아, 또 이렇게. 그럼 4 되지, 이렇게. 또 더해. 그럼 7 되고. 또 이거하고 얘하고 곱해. 14 되고. 또 더해. 9 되고. 9하고 2하고 또 곱해. 18 되고. 또 두 개 더해. 그럼 21 되는데 이게 바로 나머지다, 이 말이지. 제일 마지막이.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요게 상수, 요거 1차, 요거는 2차 x제곱. 그래서 플러스로 표현해 주면 됩니다. 그럼 결국에는 여기 보이는 2x의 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9가 바로 몫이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21이다. 이런 거야. 쉽지? 조립제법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다 똑같아. 단 얘네들이 해보도록 해라. 한 개만 해볼까? 다시. 자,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자, 뭘 해보지? 특이한 걸로 해봐야 되겠는데. 요거로 해봅시다. 그냥 2번. 자, 이 니은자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여기는 계수를 다 적으라고. 1, 마이너스 5, 3, 4. 만약에 이게 없잖아, 이게. 1차항이 없잖아. 그럼 이거 0으로 적어야 된대. 오케이? 알아들었어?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0으로 적어야 된다. 알았지? 근데 요거는 있기 때문에 그대로 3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식이 제로 만족하는 숫자 2를 여기다 적어. 내려와. 1 곱해 2 더해 마이너스 3 곱해 마이너스 6 더해 마이너스 3 이거하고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6 나머지가 마이너스 2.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요게 바로 몫이 되는 것이고 이게 나머지가 되더라 이 말이지.
오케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 나머지는 네가 좀 풀도록 하고, 이거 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다 똑같은 거고, 이건 니네들이 풀고, 그 다음에 조립제법의 확장이라고 있는데 이것 좀 조심해줘야 돼. 이거. 아, 이거 좀 알아야 돼. 이거. 얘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다항식 fx를 x 플러스 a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를 r이라 하자 그랬으면은 지금 식이 어떻게 돼 있어? 요 x 플러스 a, x 플러스 a분의 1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 r인데, 만약에 요거로 나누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요게 몫이 되는 것이고 이게 나머지가 된다. 뭐 이런 말 적혀 있거든. 오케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 잠깐 봐봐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 봐봐. 요거. 봐봐. 2x 플러스 이 앞에 있는 계수가 2일 때 하라는 거예요. 2일 때 계수가. 나머지 앞에서 했던 건 싹 다 계수가 1이거든. 1, 1. 여기도 봐라. 1이지. 여기도 봐봐. 1이지 1. 싹 다 1이야 1. 근데 계수가 이렇게 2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일단 이 제식이 제로로 만족한 숫자를 대입해야 돼. 똑같이 해. 똑같이 이렇게 쫙 해가지고 똑같이 해. 쫙 내려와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 할까 이거 이렇게 맞지? 오케이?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요 부분은 몫이 아니야. 이 나머지는 그대로 나머지 쓰면 되거든. 근데 옆에 있는 계수가 2로 돼 있을 때는 요걸 다시 한 번 더 나누기 2를 한 숫자 있잖아. 나누기 2를 한 숫자. 그럼 1, 마이너스 3, 4가 되는데 이게 진짜 몫이 되더라 이 말이지. 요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 이래 되겠네. 진짜 몫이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이 생각해봐라. 얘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눴다 하더라도 얘를 제로로 만족하는 숫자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똑같거든. 근데 얘하고 이 초록색하고 이거 요 밑에 거 이거하고는 다른 거잖아. 맞죠? 얘가 두 배가 큰 거야. 두 배가 큰 거. 나누는 숫자가 두 배가 크니까 몫은 반으로 줄어들어야 됩니다. 오케이? 나누는 게 두 배로 커지면 몫은 반으로 줄어들어야 돼. 그래서 몫을 반으로 쪼개는 거야. 오케이? 자, 헷갈리면 요 앞에 있는 계수가 2다? 그러면 뭐다? 요거 이 몫을 한 번 더 나눠라 이 말이지. 몫을 한 번 더 2로 나누는다. 그럼 만약에 여기에 나누기 3x 플러스 1로 이렇게 했잖아 만약에. 그럼 어차피 이거 제로 만족하는 숫자인 x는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해서 할 건데 나누기 3으로 돼 여기 3이 있으니까 이 몫이 나왔을 때 이걸 3으로 한 번 더 나누면 그게 진짜 몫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 여기 있네. 요거 해볼까? 야, 이거 똑같이 하는 거야. 이렇게. 똑같이 해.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1이지. 내려와. 3 곱해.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3. 곱하면 1. 0, 0. 이렇게 되네. 맞죠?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몫이 아니라 나누기 얼마 해야 돼? 3으로 해야 된다고 이렇게.
옆에 있는 계수가 3이기 때문에. 그럼 1, 마이너스 1, 0, 1이 되거든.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게 바로 몫이 되는 것이고. 맞지? 그럼 나머지는 그대로 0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거 그대로. 알아듣겠지? 자, 요것만 좀 조심하면 된다 말이지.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고 다음 시간에 항등식 부분을 하도록 할게.